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홍영선 볶음곡식의 홍영선입니다. 코로나십구 호흡기와 생숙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는요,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취하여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에 향하게 하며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예. 야곱이 외삼촌 집에 가서 품삯을 제대로 받지 못했을 때 최후의 수단이 얼룩양은 점 있는 것은 야곱의 것이고 나머지 것은 외삼촌의 것이라고 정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외삼촌이 얼룩양을 다 가져가 버리고 흰 양만 뒀어요. 이때 야곱이 선택한 것이 신풍나무, 버드나무, 살구나무입니다. 신풍나무는 플라타너스입니다. 카나다의 어떤 표징이 플라타너스지요. 이것은 색을 바꿔줍니다. 버드나무는요, 땅속을 보기 때문에 수맥 찾을 때 이 버드나무 가지를 활용하죠. 근데 이 버드나무는 땅만 보는 것이 아니고 생명체의 속까지 살펴볼 수 있는 파동을 가졌습니다. 살구나무는요, 세포의 유전자를 바꾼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정말 이렇게 완벽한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완벽했습니다. 삼구칠 데시벨이라는 파동을 걸었을 때, 오, 정말 얼, 흰 양떼에서 얼룩양이 생긴 그 과학적 원리가 밝혀짐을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찾아보게 됐죠. 이 상수리나무라는 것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참나무의 일종이죠. 우리나라로 치면 떡갈나무에 해당되는데, 해당되는데요. 이 낙엽이 진 산에 갔을 때 마른 큰 이파리가 활엽수에 달려있다면 거의 그것은 떡갈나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떡갈나무 상수리는 창조주와 소통하는 연결된 라인을 가지고, 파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예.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고요. 야곱과 그 가족들이 베델로 올라가기 전 그들이 이방신을 떨쳐버리는 과정에서 회개하는 심령으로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과 자기 귀에 있는 고리를 야곱에게 주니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이렇게 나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팔 절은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었을 때 베델 아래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했다고 나옵니다. 아마 수목장을 한다면 우리는 떡갈나무 아래 수목장을 하는 것이 맞겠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육 절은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취하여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 세우고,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취하여 기념으로 세울 때 상수리 나무 아래 세웠다 그랬습니다. 왕을 세울 때는요, 사사기 구 장 육 절은 세겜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가서 세겜에 있는 기둥 상수리 나무 아래서 아비멜렉을 왕을 삼으니라 이렇게 기록됩니다. 느티나무는 어떤 파동을 가지고 있을까요? 창조주의 보조와 연결된 것이 느티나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낭당에 제를 올릴 때, 고사 지낼 때 언제나 종교적 행사는 대부분 느티나무 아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은행나무는요. 은행나무는 지능을 높여 차원 높은 공부를 하게 하는 파동이 있기 때문에 주로 옛날 소수서원 같은 서당, 또 신륵사절 이런 데는 큰 오래된 은행나무들이 있습니다. 핀란드 가면 핀란드 사우나가 유명하죠. 그들은 자작나무 가지를 가지고 뜨거운 데서 몸을 때립니다. 왜 그럴까요? 자작나무 파동은 좌뇌의 잡생각을 제거해 주기 때문에요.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쓰는 소나무는 어떨까요? 혈액순환과 림프계 순환을 촉진시키죠. 그래서 한옥은 대부분 소나무를 사용하고요. 흙은요, 뼈에 지기를 줌으로 우리가 흙을 덧대서 건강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참나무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근육을 풀고 기맥을 뚫기 때문에 오크라는 것이 참나무지요. 술통의 대부분은 참나무를 사용합니다. 왜요? 그 기운을 술에 담아서 몸을 풀기 위해서이죠. 우리 어릴 때 어머니들이 밤마다 박달나무 다디미에 옷을 놓고 두드렸습니다. 박달나무 다디미는 그 소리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첫째, 역류를 막습니다. 호흡기의 순환, 식도의 순환을 막아줘요. 숙지, 아, 식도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죠. 그리고 피부 순환을 정결하게 해줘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몸의 노폐물이 제거되고 공기가 들어가는 호흡기나 또 음식을 먹는 식도나 이런 것들을 정상적인 리듬으로 잡아줬던 겁니다. 저는 지금도 우리 어릴 때 어머니의 다디미 소리가 기억이 납니다. 위장에 우리 몸 전체를 주관하는 힘이 있습니다. 볶음곡식은 위장에 가장 좋은 음식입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듯이 인체의 모든 기맥은 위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이 피가 되고 피가 살이 된다고 하지요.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는 우리 주변에서 다 떠나가 버렸습니다. 마지막 길이 간단한 것이 뭐가 있을까요? 어디에 가나 정수기는 다 있습니다. 뜨거운 물과 찬물이 같이 나옵니다. 동의보감 서른세 종류 물 중에 스물일곱 번째 생숙탕이 있습니다. 이것은 끓는 물에 찬물을 반반 탄 겁니다. 여기에 소금을 약간 타야겠죠. 이 물을 마시게 되면 호흡기와 소화기관의 순환을 정상 리듬으로 돌려줍니다. 다시 말하면 뭐 비염, 알러지, 기관지, 그 다음에 역류성 식도염, 소화기 질환들을 정상 리듬을 타게 해주겠죠. 이젠 세월이 자연과 너무나도 동떨어졌고요. 우리는 숲이 없는 도시에서 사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자연으로 돌아갈 수 없다면 생숙탕, 음양탕이라도 좀 마셔보는 것이 어떨까요? 찬물과 뜨거운 물을 반반 섞고 소금 조금 타는 것은 어렵지 않으니까요. 뜨거운 열기와 차가운 냉기가 수승화강을 일으켜 순환 기능들을 회복하지요.
위장의 평화가 세계의 평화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 소금을 탈 때 죽이면 안 됩니다. 반드시 천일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우리 주변의 자연이 너무나도 망가져서 우리는 생명의 기운을 얻을 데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에게 기회가 있음을 감사하면서 모두가 이 어려운 시기에 건강 잘 챙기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